자, 같이 한번 보자. 일 번은 아주 옛날 영어라서 너네한테 가르쳐도 공부의 가치가 없어 보이고 이 번 봐봐, 이 번. 이 번은 좀 볼만한 지문이야. 너네가 하도 있잖아. 영어 단어가 약하니까 내가 단어 위, 다 하나도 놓치지 말고 해석해 줄 거야. 그리고 이거 오늘 끝나고 또 정리할 수 있는 시간 줄 거니까 이거 또 시험 볼 거야, 이거 가지고. 다 적어놔. 다 적어야 돼. 이 번 봐봐, 이 번. 일단 해석, 해석만 해볼게. 이천십이 년 이래로 세계 행복 보고서라는 게 있나 봐. 너네 알지? 세계 행복한, 가장 행복한 나라 일 위가 옛날에 내가 알기로는 저기 무슨 북유럽도 북유럽이 있고 여기, 여기도 북유럽 얘기가 나와 있지만 저기 어디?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무슨 부탄인가 하는 나라, 되게 진짜 가난한 나라인데도 굉장히 막 행복해한다 막 이런 내가 다큐멘터리 본 거 같거든. 아무튼 그 행복 보고서가 has ranked, 순위를 매겼습니다. The average life satisfaction, 평균적인 생활에서의 만족도 백오십 개 이상의 국가들 가운데 In the past four years, 지난 사 년 동안에 슬롯, 왜 우리 슬롯 머신이라고 그러지? 구멍. 그러니까 가장 꼭대기에 있는 슬롯, 일 등 자리는 has been taken by one country, 한 나라에 의해서 차지되어 왔습니다. 핀란드죠. Surprising as the fact. 놀라운 것은 다음 같은 사실이에요. that절 한번 봅시다. 거기 ascend to the top. ascend란 단어에다 적어봐. ascend의 뜻이 뭐야? 오르다죠. 그쵸? 그 나라가 웰빙 차트, 행복 차트의 꼭대기로 올라갈 때 its economic development has remained remarkably flat. Flat이 뭐야? Flat. 평평한이죠. 그것의 경제 발달은 놀라울 정도로 두드러지게 flat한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봐봐. 경제 발달은 요거야. 행복 지수는 요건데. 야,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얘기 하는지 알지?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얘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 seeming 저거 겉보기의 빈칸은 confirm 저거 확인해 줍니다. what절을 확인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suspect 의심해 왔었던 거. suspect에 적어봐. 생각하다라고 적어. 그냥 생각하다. suspect에다가 생각해 왔었던 거. 야, 그거, 야, 그런 거 아니야? 이런 걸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게 뭔데? that절이라는 거죠. 우리의 전통적인 초점, 경제 성장에 대한 초점이 Translate into에다 적어봐. 무엇 무엇으로 번역되다. 야, translate이 원래는 번역하다인데 여기서는 바뀌다 뜻이겠죠. 더 큰 웰빙으로 바뀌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해 주었습니다. 야, 응. 이런 걸 뭐라 그래? 야, 봐봐. 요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요랬다는 거 아니야. 이런 걸 뭐라 그래?
예상 밖 결과.
답을 그냥 이 번으로 하자. 모순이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 봐봐. 예를 들면은 의견이 뭔가 불일치한다. 여기는 만약에 네모인데 여기가 뭐 세모다. 요런 게 이제 디스코 뭐 하나는 올라가는데 하나 떨어진다. 뭐 이러면은 discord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contradiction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모순. 뭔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말이 안 되는 거. 근데 내가 지금 잠깐만 내가 지금 원, 원문을 찾아봤거든. 원문을. 원문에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파라독스라고 돼 있는 거야. 역설. 그래서 이 역설이란 단어하고 가장 유사한 단어가 contradiction이기 때문에 문제를 이렇게 낸 것 같은데 선택지에 discord란 단어가 들어가서 조금 까다롭네. 그죠? 야, 일 번의 ambiguity가 뭐라고요? 애매모호함. 그 다음에 사 번의 proposition은 명제라고 적어. 명제. 제안, 명제. 그 다음에 오 번의 revelation은 reveal이란 단어의 명사지. 이거는 폭로, 드러남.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삼 번 가봅시다. 과학자들은 빈칸인 인간 embryo를 만들었어요. 거기 embryo에다 적어봐. 배아라고 적어, 배아. 뭐 이렇게 정자하고 난자하고 만나가지고, 그지? 배아. Using stem cells. 거기 줄기세포라고 적어봐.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in a groundbreaking advance. Groundbreaking이란 말이 무슨 말이겠어? 새로운 땅을 여는 거니까 되게 혁, 아주 개혁적인, 아주 신규, 신기원을 이루는 groundbreaking에 적으세요. 개척적인 신기원을 이루는 그런 발전에서 That sidesteps the need for eggs or sperm. Egg라는 게 난자고요. Sperm이 정자란 말이야. 난자나 정자에 대한 필요성을 갖다가 봐봐. 이렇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원래 난자하고 정자가 있어야지만 애, 애가 생기는데 그게 아니라 얘네들이 굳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얘네를 side step, 얘네들 피해 가더라도 그냥 그냥 배아부터 만들었다는 거야. Scientists say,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런 모델 embryo는 which resemble those in the earliest stages of human development. 인간 발달의 가장 초기 단계에 그런 embryo를 닮았는데 could provide a crucial window, 아주 결정적인 창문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얘들아, 창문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야? 비유지, 비유. 볼 수 있게, 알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뭐에 대해서? On the impact of genetic disorders. 유전자 어떤 장애, disorder. 이런 거에 영향. 그리고 the biological causes of recurrent miscarriages. 거기 miscarriage에다 적어봐. 낙, 그 왜 유산이라고 적어봐. 임신이 carriage란 말이야. 그러니까 miscarriage는 아기를 갖다가 제대로 carry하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유산이에요, 유산. 그 다음에 recurrent란 말은 occur란 단어가 발생하다죠. Recur란 단어는 다시 발생하다라는 뜻이니까 이게 좀 어려운 말로 재발하다, 재발하다. 그러니까 recurrent란 말은 재발하는. 그러니까 가끔 보면은 왜 계속 아기를 가지려고 노력하는데도 유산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도대체 왜 그런 걸까? 이런 것에 대한 결정적인 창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과, 과학자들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얘들아, 빈칸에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한국말로. 인공적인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것 같지 않아? 인공적인? 그러면 인공적이라는 단어랑 가장 유사한 게 뭔 것 같아? 삼 번에 synthetic에다 적어봐. 합성의. 합성했다는 말 알아? 왜 우리 왜 합성 섬유란 말 있잖아. 천연 섬유 말고 합성 섬유. Synthetic. 요 단어 좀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건너뛰자.